누나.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언제 오셨어요? 말씀해 주시지. 오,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나오자마자 공격인가? 시끄러워. 벌벌 떨던 강아지 같았던 게 왜 당당해진 거냐? 나에게 이제 그 사람들 지킬 이유가 생겼으니까. 시끄러워. 자, 뭐야 이거? 더 이상 이 손에 그 사람들 죽어가게 놔두지 않을 거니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모티콘 싸움해요? 그래? 그럼 너라도 죽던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나를 방해하는 거야? 그 사람들이 나를, 그 사람들은 나를 믿어줬어. 널 방해할 이유는 이걸로 충분해. 아카임님 사인 끝나면 이거 플레이 해줄 수 있나요? 그 무서운 거 나온 거 아니죠? 하? 어떻게 말이야? 넌 아직도 나를 겁내고 있는걸? 흥. 뭐야, 좋아, 빨리. 날 공격할 수는 없지만 나는 널 공격할 수 있거든. 난 네가 뭘 하든 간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뿐이야. 건방진! 뭐 나오는데 다? 언제까지 도망다니고만 있을 셈이야? 네가 말하는 무언가를 해보라고. 위험해. 우선 도망쳐야 해. 머리끝까지 화가 났어. 뭐 도망치라고? 녀석이 공격, 공격할 때를 노려서 바로 출입구까지 달려나가는 거야. 뭐라는 거야? 어! 어! 아! 아, 누나 빨리 씻고 와야죠. 예. 아, 잘 눌러야 돼, 이거. 야, 나, 빠... 그렇네요, 게임파티님. 좋아. 어, 맞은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서 잘해야 돼요. 음. 좋아. 지금이야. 좋아. 뭐 해? 아! 위험했어. 밖으로 나가서 뭘 어쩌려고? 뭘 어쩌긴 도망쳐야지. 변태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만지지 못하는 거 너도 마찬가지일 텐데? 하지만 난 오! 이렇게 칼 손잡이로 널 세게 때릴 수는 있어. 틀렸어. 너무 놀라서 다리가 움직이질 않아. 야, 뭐 하는 거야? 이걸로 끝인 거야? 이대로 내가 쓰러지면 그 사람들이 위험한데. 너무 겁에 질려서 말도 나오지 않나 봐? 그럼 잘 가야. 오! 그러지 마. 나 착한 사람이야. 어? 뭐야? 응? 넌 누구야? 잠깐, 또 나랑 같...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눈이 떠지질 않아.
너는 이 녀석과 무슨 관계야? 채. 누가 문자 왔지 이거? 게임 파트님 실버문으로 바꿨네요.
아야야야.
<laughs> 사인 만들던 제작분이 사인 다 만드시고 버그는 못 고친 채로 군대 가셨죠? 아, 그래요?
아직도 맞은 곳이 아프네. 그런데 방금 누가 도와준 걸까?
누가 도와줬나봐. 발치에 곰인형이 떨어져 있다.
아!
발치에 곰인형을 들어올렸다. 어, 막궁님 어서오세요.
이젠 알 것 같아. 너의 정체를.
난 모르겠어. 가르쳐줘. 너만 알지 말고 나도 가르쳐줘. 나쁜 놈. <laughs> 자, 어디 가볼까요? 음, 곰인형? 어, 잠시만. 뭐 찾아야 되는 건가? 나가지 말고? 아니구나. 어, 아니구나. 테디베어가 백민우예요. 아, 그래요? 그렇군. <laughs> 너무 큰 스포를 하신 거 아니에요? 근데 어차피 뭐 끝난 것 같으니까. 사 층 가볼까? 아직 사 층에 올라갈 필요는 없어. 그럼 어디 가야 되는데? 아, 숙직실을 가야 돼요? 옛날에 이 게임을 막국님께서 추천해주신 게임이었죠? 너무 꼭 한번 해달라고 하셨던 게임. 어, 여기 돼 있다. 아, 이영아, 왔구나.
무사했구나. 예, 무사히 귀환했습니다. 무사히라뇨. 이렇게나 상처가 심하게 나서 왔는데 어서 치료받으세요. 아, 응, 미안해.
그래, 이제 모든 것이 드러났어. 이제 교장에게 제대로 한 방 먹일 수 있어. 아, 뭐야. 아, 모두가 아니었구나. 그 애는 좀 더 빨리 이양이를 만났더라면. 그리고 그 아이는 이 아이들을 노리고 있었지. 아, 뭐야, 이양이네? 그럼 이제 돌아가 볼까? 우리가 알고 싶은 정보도 모두 얻었고.
예? 돌아가시는 건가요?
응, 이런 위험한데 언제까지고 있을 순 없으니까. 이양이 너는?
전 여기에 좀 더 남을 거예요. 예? 어째서요? 어, 찾았거든.
그 아이라면 여기 올 때 말한 친구?
네, 그러니까 여기가 아무리 위험한 곳이라도 혼자 남게 된다고 해도 저는 계속 앞으로 나갈 거예요. 그 애를 찾기 위해서.
좋아. 우리도 너에게 빚을 졌으니 우리도 너에게 은혜를 갚아야겠지?
네.
모두 이의는 없지? 나는 찬성이야.
호이! 여기 찬성 두 표째예요.
에, 이렇게 찬성하는데 혼자 반대를 하면 악역으로 찍힐까봐 무서운데? 나도 찬성. 자, 보자. 찬성한다 이거지? 음, 그럼 이양아 이거 받아. 도서관 열쇠를 얻었네요. 도서관의 열쇠야. 사 층에 있는 거 알고 있지? 도서관에서 뭔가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아니면 악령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라던가. 혼자 갔다 온다. 음.
괜찮아요. 제 곁에는 지켜주는 사람이 있는걸요?
응. 꼭 다시 돌아와야 해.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허브최고님. 네. 아니, 마우스 계속 보인다, 이거. 이거 좀 조절을 해야겠는데? 일자로 서있네요.
기차놀이 하는 거예요?
야, 나 에너지 좀 회복시켜줘. 어. 좋아. 오. 자, 사 층에 가볼까요? 이거 좀 굉장히 기네. 이거 오늘 엔딩 보려면 자정 넘겠다. <clears throat> 오 층도 있네. 도서실에 가보죠. 음, 여기겠지? 컴퓨터실이네. 도서실, 도서실, 도서실. 어, 다혜님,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야, 뭐야 이거? 왼쪽이구나. 어? 이 도서실 열쇠 아니야? 아, 그렇다면 아카이님 오늘은 아침까지 달리시는 건가요? 아니야, 진격, 진, 진격아. 이 도서실이었어? 컴퓨터실에 돼 있었으면서. 나쁜 놈들. <laughs> 자, 환각. 심리가 불안하면 안 보이는 게 보인다. 음. 어? 뭐가 떴네요, 눈을. 사라진 피의 진실이 눈을 떴습니다. 어? 저기 반짝반짝거리는 것만 읽죠. 음. 부적. 부적은 예로부터 악을 쫓는 데 사용됐다. 그래서 보통 방 안의 벽에 붙어있지만 귀신에게 직접 붙이는 경우도 있단다. 그렇구나. 부적 뭐 주는 거 아니었어? 야, 부적 안 줄 거야? 뭐 난 부적 주는 줄 알았어. 나쁜 놈들. 부적 같은 거 주는 줄 알았네. <clears throat> 보자, 뭔가 있으려나? 잘 뒤져보면, 어, 저기 또 있다. 이거 다 읽어야 돼? 뭐야? 물음표란 무엇인가? 후크 선장의 갈고리인가? 옷걸이 윗부분인가? 이 뭐야? 꽃 같아 보이지 않는가? 아니라고? 이런 <laughs> 뭐야 이거? 이렇게 하면 네가 읽어줄 거라고 생각했어. <laughs> 나는 여자친구가 없다. 나는 여자친구가 있다. 그런데 모니터에서 안 나와. 책을 덮었다. <laughs> 빛이 가리킨 방향이 어딜까? 라스트 위시. 에리얼, 죽지마. 힘없이 떨리는 그의 손을 받고 소리쳤다. 하지만 그는 이미 죽음을 체감한 얼굴로 나를 보며 힘없이 미소 짓는다. 미안해 나루나. 나도 여기까지인가 봐. 그런 말 하지마. 겨우 다시 만났는데. 그가 약한 소리를 할수록 잡은 손에 더욱 힘을 쥔다. 그가 나의 머리를 천천히 쓰다듬는다. 있지 나루나. 나 아직 마지막 소원이 남았어.
그건 말이야, 나루나. 다음 건의 계속. 제공 카페베네. 이런 씨. <laughs> 귀여운 수학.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 아. 아, 그러지마. 시간이 지나가고 있어. 아. 어, 육 더하기 육은 쪽쪽쪽쪽쪽쪽. 아이, 아, 꺼져. <laughs> 이건 뭐지? <clears throat> 슬슬 아이디어 고갈이야. 이젠 뭘 써야 할지 모르겠어. 왜 나는 이러고 있는 거지? 책을 덮었다. 자, 뭐 없네. 난 뭐 줄 줄 알았어. 이게 뭐야? 나 여기서 뭐 얻은, 얻는 건 줄 알았는데? 없네. 어? 느끼, 내 옛날에 여기서 아닌가? 배터리 곧 있으면 나가. 나가, 나가요. 아, 그, 그래, 기영아? 아! 아, 잘못 읽었다! 아. 아! 아우, 씨, 나쁜 놈들. 어, 뭐지? 귀신을, 그러니까 악령을 쫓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가? 부적? 보통 방 안에 벽에 붙이지만 귀신에게 직접 붙이는 경우도 있다고 한다. 그렇다는 거죠? 아카이님 말 놓는 것 때문에 힘드신 것 같아요. 아니야. 말 놓을 수 있어. 놓는 거야. 시-, 어렵지 않아. 이게 저 부적을 어디서 구해야 되는 거야. 내 기억이 맞다면. 이게 부적을 어디 있어. 어디인가 부적이 있어. 이게 있다니까. 이게 백 퍼센트야. 그래서 내가 그 부적을 가지고 으라차 으라차 하면 없앨 수 있는데? 여기쯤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구나. 아니구나. 우리 아연이 왔어? 야, 부적 내놔. 미술실.
부적을 찾는가 닌겐. 예, 찾고 있습니다. 사메키치님 알고 계신가요? 부적 찾는 거 맞다니까요. 이거 기억나. 그러니까 부적이 어디에 붙어있는데 그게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지금 어딘가에 붙어있어 부적. 닌겐이 인간이란 뜻 아니야? 어? 여기야! 뒤쪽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다. 찾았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제가 찾았네요. 하하하. 여기 있군. 자, 낡은 조약이 있다. 부적 획득했고요. 책 있네. 웬 판타지 소설책이 있다. 자, 모험은 시작되었다. 용사한 김덜린의 마왕을 쓰러뜨리기 위한 모험. 마왕을 해치우고 이 땅에, 이 세계에 평화와 질서를 되찾기 위해 용사 김덜린과 동료 다섯 명의 눈물과 불꽃의 사투. 사랑과 우정의 이야기. 그 녀석들 뭐 천방지축이지만 나름대로 재미있잖아. 그래서 미래를 맡기는 거야. 아, 그 녀석들 다음에 만나면 먹고 튄 밥값 나-, 갚으라고 해줘. 보통 마을 술집의 바텐더 검은 고양이. 형씨 총 살 생각 없으면 나가. 필통의 연필. 내가 살다 살다 그런 놈들을 이 연못에서 처음 보네. 마을 연못의 분홍 물고기. 난 곰 따위 안 팔아. 푸른 바다의 분홍 해파리. 아무튼 그 위대한 용사들의 프로필을 공개하도록 하겠다. 괜히 눌렀다! 리더 김덜린, 조, 쪼레빔, 잘 죽음, 포지션 검사인 듯 왜 마왕을 잡아야 하는지도 모름. 광대 아즈, 팀의 개들이 담당 개그로 빙결을 만들어낸다. 팀킬 전문가. 마법사 연꽃, 십사 기 마법사, 혼자서 다, 다 쓰러뜨림. 용사보다 더 쌤, 너프해야 함. 궁수 시엔, 쏘기만 하면 무조건 빗나가는 백발백미스의 궁수. 얘도 가끔 팀킬함. 힐러 율, 체력 회복은 일, 주먹 데미지는 이천, 강력하면서 쓸모없는 전투 힐러. <laughs> 암살자 꾸질, 가끔 고슴도치로 변신한다. 암살보다 꾸살을 더 잘한다고 하는데. 자, 용사들이여 가자. 사악한 마음과 악의 오른팔 외계인을 쓰러뜨리기 위해. 청액을 덮었다.
아,
<laughs> 들리야 어서와. 자, 이제 부적도 얻었어요. 이제 어디 가면 되지? 응? 세이브한 거 있다.
어, 그 녀석이다.
좋아.
드디어 찾았다. 아까는 어떤 녀석의 방해 때문에 실패했지만 이번엔 놓치지 않을 거야. 이제 믿을 건 이 부적뿐이야. 하지만 저걸 흉기를 들고 있어. 방심하다가 나도 위험해. 하지만 돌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쓰러뜨려야 돼.
자, 좋아. 얼마나 도망칠 수 있는지 볼까? 보자. Z! Z! 좋았어.
빈틈!
Z!
이 칼 놓으시지? 이대로 밀어버리면 찔린다고? 그렇게 못하겠는걸? 이게
뭐야? 오!
네가 아니라 나이프를 잡는다면 나도 싸울 수 있어.
좋아. 잘하고 있어. 지금이야 부적을. 오! 좋아. 녀석의 뒤를 노릴 방법은 단 하나. 실패하면 반드시 죽을 거야. 하지만 방법은 이것뿐. 말을 해줘. 그게 뭔데? 좋아. 막다른 곳으로 몰리다니? 이젠 끝이다.
지금!
잘했어. 됐어!
너 나에게 뭘?
오!
도, 도대체 이게 뭐야? 눈앞에서
뭐야? 눈앞에서 부적이 푸른 불꽃을 일으키며 그녀의 영혼을 불태우고 있다. 오! 부적은 악을 정화하는 도구. 그것이 너에게 작용했다면 너도 악이 된 거구나. 죽기 싫다는데요? 바보. 넌 이미 죽은 몸이잖아. 죽는 게 아니야. 정화되는 거지. 적어도. 아,
모두에게 사과하고 싶어. 미안하다고. 정말로 해치려고 해서.
그녀가 불탄 자리에는 부엌칼과 작은 열쇠가 떨어져 있었다. 옥상 열쇠를 획득했다. 네. 나는 아이들을 모아 악령의 진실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렇게 됐어요.
그랬구나. 그 녀석 절대 그럴 의도가 아니었는데.
하지만 마지막 사과를 한 건 분명 그 애가 정화되었다는 것일 거예요.
후, 고마워. 위험했을 텐데.
괜찮아요. 그보다 마지막으로 찾아보고 싶은 데가 있어요.
머리색이 이상해요. <laughs> 그래요? 옥상이구나. 좋아. 그럼 다같이 옥상으로 가자. 됐다! 크크, 내 왼팔에 흑영령이 날뛰고 있어. 그거 그 엔딩인데? 그 뭐지? 옥상 앞에서 엔딩하고요. 나 이거 좀 아는데? 자, 가볼까요? 엔딩이네요, 드디어.
혹시나 제 방송이 재밌으시다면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옥상은 오랜만인걸? 뭐 왼편에 붕괴된 흔적을 바, 보면 좀 무섭지만.
옥상까지 왔는데 역시 여기에도 있어 보이지 않는걸? 어때 이양아? 어, 난 벌써 찾았는걸?
곰인형을 가방 속에서 꺼냈다.
그건 내가 잃어버린 곰인형. 그 애는 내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나를 지켜줬었어. 이 곰인형 속에서. 네가 여기 있다는 거 아는데도 어떻게 해야 너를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어. 민우야, 나와줘. 부탁이야.
민우? 그렇게까지 날 만나고 싶은 거야? 이향아? 여기서 엔딩이 두 개로 나뉠걸요? 아마?
아, 미, 민우? 백민우?
오랜만이네, 송이양. 내가 누르고 안 누르고 다를걸? 맞아요. 백, 백민우, 나와 같은 남다른 눈의 소유자. 그리고 나의 소꿉친구. 여기서 엔딩 두 개 할 수 있어요. 그의 눈은 예지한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이다. 그러니까 민우 떠나갈 때 잡으면 다른 엔딩이고 뭐 많아요. 두 개 있어, 두 개. 딱 두 개. 하지만 그가 유령이 되면서 그의 눈의 능력은 완전히 소멸해버린 것 같다. 네, 맞아요. 하나는 신입분이요. 하나는 전해지만 다 잘하시네요.
정말, 정말 민우야?
여기서 두 개 할 수 있어. 못 믿기면 볼이라도 꼬집어 볼래?
아하, 그 개구쟁, 개구쟁이 말투는 여전하네. 민우가 맞구나.
여기서 두 개 할 수 있는 거 맞아요. 확실해. 그거 나도 기억하, 기억하거든요. 네가 나를 만나기 전까지 집에 가지 않는다고 하니까. 너는 정말로 한다며 한다고 하면 하는 아이니까 어쩔 수 없이 나타날 수밖에 없었어. 그래도 역시 영안이구나. 귀신이 된 나하고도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으니까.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겠지? 그럼 무엇부터 이야기해볼까?
어째서 지진 전날 나를 살리려고 그런 짓을 한 거야?
너랑 내가 싸워서 절규하고 돌아온 날, 나는 나의 눈이 너무나 싫었어. 가능하다면 두 눈을 모두 도려내고 싶을 정도였어. 하지만 두 눈이 없어지면 다시 세상을 못 보게 되니까, 너를 볼 수 없게 되니까. 나는 결국 이 눈을 포기할 수 없었어. 그리고 그 전날 나의 눈은 다시 미래를 예지했어. 그리고 내 눈이 바라본 미래는 너무나 끔찍한 광경을 나에게 보여줬어. 이 학교가 무너지는 모습, 네가 수많은 돌의 파편에 깔려 죽어가는 모습.
무서웠어. 네가 죽는다는 것이 너무 무서웠어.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지. 학교가 부서질 리가 없다고. 잠이 덜 깼냐고. 하지만 너만은 반드시 구하고 싶었어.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하지만 절규한 너는 나를 다시 바라보지 않았어. 그래서 나는 최악이면서도 너를 살릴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을 쓴 거야. 너를 어떻게든 학교에 나올 수 없게 만드는 것. 그것이 나의 마지막 수단이었어. 예, 누나 쓸 거 왔어요?
그, 그럼, 그럼 어째서 너는 미래를 알면서도 죽어버린 거야? 그 학교에 있, 계속 있으면 어떻게 될지 알면서 어째서 그렇게 죽어버린 거야?
<clears throat> 이제 거의 이게 마지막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었어. 그렇지 않으면 내 마음이 버티질 못했어. 나는 너를 웃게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화나게도 하고 상처도 입혔었지. 하지만 계단에서 떨어진 네가 과연 그런 짓을 한 나를 용서해줄까? 다시 나와 친하게 지내려고 해줄까? 모든 것을 없었던 일로 되돌릴 수 없을까? 그런 생각이 들은 나는 살아갈 자신이 없었어.
그, 그럼 내 눈앞에 바로 나, 나타나지 않고 어째서 나를 이곳에 부른 거야?
너의 옆에 있는 아이들.
에?
너는 분명 친구가 없으니까 내가 사라지면 너는 또 혼자가, 혼자가 되는 게 뻔한걸? 너는 낯을 되게 가리니까. 그때 이 아이들이 이곳을 오늘, 오늘 조사한다는 말을 듣고 그 날짜에 맞춰서 편지를 보낸 거야. 오컬트를 좋아하는 이런 사람들이라면 분명 너와도 친해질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어. 뭐 약간의 변수가 있어서 조금 당황하긴 했지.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너를 구하기 위해 별짓을 다 하고 있었지. 막국님 어서오세요. 그래도 그 사람들과 이제 완전히 친해진 것 같아 보여서 다행이다.
아.
자, 이젠 나는 갈 시간이야. 예, 손 잡아야죠. 일단, 일단 손 잡아서 하나 보고요.
에? 어, 어디를?
뭐, 어렸을 때 들은 하늘나라랄까?
어째서 이제서야 마, 다시 만났는데.
나는 지박령이 아니야. 평범한 유령이지. 그리고 내가 있으면 너의 눈이 평범한 생활을 하지 못하게 할 거야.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이양아, 건강해야 해. 저 사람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그, 하지마. 하지마. 그럼 헤어질 때 하는 말은 하지마.
<clears throat> 울지마 이양아. 그럼 내가 편하게 떠날 수 없잖아.
아직 나는 제대로 말조차 못했는데.
가네요.
아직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이대로 가게 해야 하는 거야? 내 마음을 전할 방법은 없는 거야?
자, 손잡아야 돼. 잘 있어 이양아.
민우야.
됐다. 여기서 Z 누르고 X 누르고 달라져요, 엔딩이.
가지마.
허무하게도 나의 손은 그의 손을 관통해 갔다. 어? 아, 잘못했어! 그리고 민우는 그렇게 떠나갔다. 잘못 눌렀다! X 눌러야 되는데. 아이들은 끝난 뒤에 나를 다독여 주었다. <laughs> 모든 것이 끝난 우리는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아, X 눌러야 되는데 Z 눌렀어. 아, 씨. 아무튼 엔딩 하나 봐요. 괜찮아? 혼자 돌아갈 수 있겠어?
네, 괜찮아요.
응, 그보다 이양아, 우리 연구부에 들어올 생각은 없어?
네?
너는 우리 학교잖아. 음, 그러니까 영안으로 우리 연구부의 연구를 도와주면 반드시 도움이 될 거야.
응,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오케이, 좋은 답 기다리고 있을게.
학교에서 다시 보자, 이양아. 학교에선 제대로 된 대접을 해드릴 테니까요.
그래?
그거 기대되는걸?
그럼 학교에서 보자고. 자, X 눌러야 되는데 잘못 눌렀어. 아무튼 이거 엔딩 하나 봐요. 학교에서 우리는 일상으로 돌아왔다. 서진 선배는 모은 자료로 교장의 고-, 고발에 성공하, 성공하게 되고 확실한 증거들로 교장을 유죄 처리에 올리게 되었다. 비록 슬픈, 지-, 슬픈 진실이지만 서진 선배가 한 일은 분명 올바른 일일 것이다. 그리고 가은이가 서진 선배에게 고백하여 사귀게 되었다는 이야기도 들었다. 우후! 잘 됐네요. 승찬과 승아가 야유를, 아유를 보내긴 하지만 서진 선배 스타일대로 잘 흘려내고 있는 모양이다. 나도 그 일이 있은 후 조금씩 친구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뭔가 이것도 기적 같다면 기적이라고 할 만한 일인 것 같다. 그리고 괜찮아, 기영아. 끝났어 거의. 그 <clears throat> 큰일인걸?
무슨 일 있어요?
그게 폐부 이기에 처하게 됐어.
예? 어째서요?
부활동하기 위해서 부, 부원이 다섯 명이 있어야 하는데 혜원이가 사고로 죽는 바람에 네 명이 돼버려서.
그, 큰일이잖아요. 지금은 홍보 기간도 아닌데.
서둘러 부원을 한 명 이상 구하지 못하면
지, 실례합니다. 입부 희망자입니다만. 입부 희망자?
야, 잘 됐잖아. 얼른 열어주자고. 자, 누군지 아시겠죠?
안녕하세요.
아, 어서와, 신입부원. 그리고 나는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다. 나를 조금이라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기꺼이 나의 눈을 빌려줄 것이다. 네! 엔딩 신입부원이네요. 나 일단 엔딩을 하나 봤네요. 눈을 가 이거 나중에 보고. <laughs> 자, 다시 이제 한 번 더 하나 더 볼까요? <laughs> X 눌러야 돼. X 꼭 눌러야 돼. 녹화 한번 끊고. <clears throat>